파스타 모양을 중요시하다 보니까 팔십 년대 초반에 이 라는 이태리 파스타 회사가 있어요. 우리나라에도 이제 수입돼서 들어오는데 그게 세계 최대의 파스타 회사입니다.
음.
근데 거기서 제일 좋은 파스타 모양을 만들겠다 이렇게 기치를 내걸고 그 당시에 자동차 디자이너로 유명했던 주지아로라는 분한테 최고의 파스타 모양을 디자인해달라.
<laughs> 자동차 디자이너한테?
그러니까요.
보기도 멋있고 파스타 그 소스가 중요하니까 소스도 이렇게 많이 머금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달라.
잘 먹고.
어.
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만들었어요.
어? 아니, 처음 본, 처음 봐요.
예, 이게 이
어머.
비슷한 거.
아, 저게 하나인 거예요?
파도 위에, 예, 파도 위에 예, 대롱을 딱 얹어가지고, 그러니까 저 구멍에 소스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어요.
아, 아. 그쵸, 그쵸.
보기에도 멋있고. 그래서 이제 주지아로라는 분이 이걸 이제 디자인을 했는데, 주지아로는 뭐 본업이 이제 자동차 디자인이니까 이 사람이 뭐 말하자면 인류 역사상 제일 성공한 자동차 디자이너입니다.
디자인.
이 사람이 뭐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자동차 회사의 거의 모든 회사에다가 차를 디자인을 해줬어요. 이 사람이 디자인한 게 백 개가 넘는데.
와.
예.
어, 그럼 우리나라도?
어, 그러면 국내도 있겠네요?
아, 그렇죠. 예. 우리나라도 그런 차가 있어요.
있어요?
많아요, 사실은.
아, 많아요?
나중에 또 디자인을 많이 했는데 처음으로 이분이 우리나라에다가 디자인을 해준 차가 바로 요 차입니다.
어?
허니.
어, 이거 포니?
오.
아. <gasps>
처음 나온 차 우리.
십오억 들인 디자인.
와, 저 때 당시 십오억이면 얼마냐, 진짜.
야, 디자인비로 십오억 받으신 거예요?
그럼요. 아니, 이 사람은 예, <laughs> 디자인했다 하면 히트기 때문에 예.
와. 와.
근데 귀엽다.
귀여워, 맞아. 귀여웠어.
다 지금
야, 진짜.
좋아.
봐도 빈티지하고 귀여워.
드라마에서 봐도 굉장히 클래식하고.
예, 지금 봐도 소위 말하는 대로 아, 아, 촌스럽지 않잖아요.
맞아.
예.
네네네.
첫 국산 자동차일걸, 저거?
그렇죠.
드라마에서도 나오고.
예. 그 현대그룹이 처음에 이제 정주영 회장이 이제 말하자면 쌀 장사를 하다가 건설회사를 세워서 성공을 하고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자동차 산업을 진출했는데
네.
음.
맨 처음에는 이게 뭐 거의 그 자동차 정비소의 수준이에요. 뭐냐면은 그때는 자기네 차도 아니고 그 포드사에서 부품을 그냥 수입해다가 예, 거기 도면 보고 그냥 맞춰서 팔았습니다.
조립.
아.